이 영상 화면 두 번 톡톡 해보세요. 스트레스 받을 때 왜 배가 아픈지 알게 될 겁니다. 그리고 구독 눌러두면 다음 영상에서 장 건강 지키는 방법도 알려드릴게요. 스트레스를 받으면 왜 갑자기 배가 아플까요? 그냥 기분 탓이 아닙니다. 뇌와 장이 직접 연결돼 있기 때문이에요. 장뇌축, 하버드 의대에서도 인정한 개념입니다. 장은 제이의 뇌라고 불릴 정도로 감정과 연결된 신경세포가 가득합니다. 스트레스를 받으면 뇌가 장에 신호를 보내고 장 운동이 불안정해지며 가스복 통설사까지 유발됩니다. 반대로 장이 건강하지 않으면 우울감, 짜증 같은 감정도 더 자주 생깁니다. 장내 세균이 감정 호르몬에 직접 관여하기 때문이죠. 그럼 어떻게 해야 할까요? 유산균이 풍부한 음식, 김치, 요거트, 발효식품, 식이섬유 챙기기, 채소, 귀리, 바나나, 물 자주 마시기, 불규칙한 식사 피하기. 스트레스를 줄이고 싶다면 마음만 다스릴 게 아니라 장도 같이 돌봐야 합니다. 좋아요, 구독 눌러두면 다음엔 장을 편하게 해주는 식단도 알려드릴게요.